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과거를 벗어버리고 이런 주제로 말씀하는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혜하면 떠오르는 사람 바로 솔로몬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바로 지혜 대명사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이끈 왕으로도 그렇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의 3대 왕이지요. 사울, 다윗, 솔로몬 이렇게 내려가는데 솔로몬은 왕이 되어야 할 이유보다도 왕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더 많았던 사람입니다. 자, 솔로몬의 어머니는 밧세바입니다. 밧세바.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죠. 예. 밧세바 나오잖아요. 다윗, 그죠? 원래 밧세바의 남편은 헷사람 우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이제 밧세바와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와 부정을 저지르게 되었죠. 그리고 또 첫 번째 아들도 아닙니다. 첫 번째 아들도 아니고 이 밧세바의 다윗과 밧세바의 두 번째 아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서열도 낮습니다. 나이도 어립니다. 후에 아버지 다윗도 이 솔로몬을 보면서 어리고 미숙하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다윗이 이제 왕위를 다 이제 나이가 들고 그 무렵에 이 솔로몬을 지지했던 인물보다 그 당시에 이 다윗의 신하였던 아도니야가 있습니다. 아도니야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더 뭡니까? 아도니야가 더 지지도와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다음에 인간적으로 볼 때 아도니야가 여러 면에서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었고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대목에서 정말 왕을 하나님이 세운다. 할렐루야. 지도자를 하나님이 세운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출신 자체가 어머니 밧세바가 다윗의 본부인이 아니고 또 첫째 아들도 아니고 아도니야가 또 인정을 받고 그런 상황 가운데 솔로몬은 도저히 왕이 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부끄럽고 감추고 싶은 과거와 상관없는 전혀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 거 보면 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평범하게 있을 때는 모르지만 자기가 유명하게 되고 공직에 나가게 되고 하면 지금 또 뭐 새로운 정부 청문회가 있지만 또 그냥 조용히 묻혀질 일들도 뭡니까? 할렐루야. <laughs> 과거에 그런 것이 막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과거를 추적해 보면 도저히 왕이 될 수 없는 그런 자기 가족 사연, 가족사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거와 상관없는 새로운 인생으로 이제 솔로몬이 나아가게 된 것이죠. 더 이상 솔로몬에게 자격이 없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셨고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과거를 벗어버리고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참, 과거를 벗어버리고. 우리 사람들은 다 과거에 얽매이지요. 과거의 아픈 상처, 과거에 힘들었던 일. 그런데 하나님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좀 피곤한 것도 있지만 항상 이 예배를 믿음으로 준비해서 할렐루야. 예배 드릴 때는 항상 최상의 컨디션으로 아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바로 이제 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일을 가장 먼저 한 것입니다. 고린도 전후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에 보니까 정말 스데반 집사가 말씀을 전하고 예수 복음을 증거하는 그들을 핍박하고 거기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었지만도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바로 하나님의 종으로 변화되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했는데, 오늘 솔로몬이 왕이 된 것도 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자, 솔로몬은 하나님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습니다. 왕으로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 솔로몬은 새로운 출발을 주신 하나님과 새로운 미래도 같이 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솔로몬이 드린 그때 예배가 뭐냐? 1000번제 드렸습니다. 1000번제. 할렐루야. 1000번제. 자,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립니다. 자, 이 1000마리 이 짐승을 잡아서 번제 드린다는 것이 한 마리의 가축을 도축하는 것도 엄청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데 1000마리를 이제 도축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방대한 양의 가축을 잡아서 제사 드릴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는 태워서 그 향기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한 마리, 양 한 마리 태우는데 얼마나 시간 걸리겠습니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태워야 됩니다. 자, 1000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시간과 이 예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의 새로운 인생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이 일보다 솔로몬은 더 소중한 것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시간을 드렸습니다. 자, 솔로몬이 왕이 되면 새로운 업무를 인수인계하고 새로운 왕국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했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루를 꼬박 지내고 밤에서 거기서 머무르며 기다려야 할 정도로 시간이 걸리는 예배였지만 몇 날이 걸렸겠죠. 솔로몬은 그 예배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자, 1,000마리의 예를 들어서 양, 소, 양을 드렸을 것 같은데 이것을 드렸다는 것은 그만큼 돈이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정비하고 수리해야 할 그런 일들도 많았습니다. 성전도 건축해야 됩니다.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에 솔로몬은 시간과 정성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솔로몬이 1,000번을 드리니까 4절 이에 왕이 제사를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나 솔로몬이 그 제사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5절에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할렐루야. 꿈에 나타나셨어요, 솔로몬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꿈에 솔로몬을 찾아오셨습니다. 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솔로몬아, 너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질문에 솔로몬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도 속에 자신이 왕위를 이어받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고백과 왕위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질문에 대한 솔로몬의 대답. 야, 정말 하나님 마음에 속드는, 하나님이 감동하는, 하나님이 탄복하는 그런 솔로몬의 대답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건강도 구하지 않고 장수도 구하지 않고 돈도 구하지 않고 명예도 구하지 않고 원수를 갚는 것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솔로몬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백성들을 잘 인도하고 통치할 수 있도록 또 재판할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 이 재판이 옛날에도 지금도 얼마나 중요한지요. 지금 온 나라가 검수완박 이거 가지고 시끄럽잖아요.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발하기 전에 민주당에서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해버리는 검수완박 이 법안을 막 추진하다가 어제입니까 그저께입니까 이렇게 미봉책으로 이렇게 여야가 협상을 했는데 뭐 눈에 보이는 일이죠. 검찰의 수사권을 다 박탈해 버리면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도 예를 들어서 전 정부의 뭐 잘못이라든가 비리라든가 이런 것을 수사를 못하게 하는, 언론에서 그렇게 다 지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뭐 이런 일이 없어야 되지만 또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뭐 교통법규도 위반하고 이런 게 재판이나 송사 이런 게 또 피부로 와닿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경찰이나 또 검찰이나 또 법원의 판사들이나 이 공정하게 뭡니까? 하나님 주신 그 정말 양심으로 자기가 배운 법대로 유전 무죄 무전유죄가 아니고 공정하게 하는 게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도 이 백성들을 잘 뭡니까? 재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살아갈까 염려하고 걱정 근심하지 마라. 물론 생각하고 계획은 세울 수 있지만 거기에 빠져가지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들의 이 백합화도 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뭡니까? 자라내갖고 한 마리 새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 생명을 이렇게 하나님 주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일까 보냐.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오늘 솔로몬은 자신의 유익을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인생 살아가는 동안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예배가 우리 삶의 가장 우선이 되는, 아멘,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은 뭡니까? 오늘 육이 오늘 건강하고 힘이 있어야 또 영적으로도 우리가 살아나는 겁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육신이 피곤하면 항상 뭡니까? 토요일날 충분한 잠을 취하시고 할렐루야. 주일 예배 드릴 때는 맑은 정신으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육과 영은 항상 이럽니까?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영혼이 잘된 같이 몸사가 잘되고 강건하지만 우리가 또 육신이 건강하고 또 피곤치 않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야, 제가 전에 경주에 있을 때 청년 때 그 경주 중부교회에 한번 갔는데, 야, 성결교회인데 이 목사님이 그 시내 교회거든요. 성도들이 한 500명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일이 많잖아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회사 일도 많고 또 뭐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또 젊은 주부들이 뭐 집에 있습니까? 맞벌이 하잖아요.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막 일이 막 많으니까 뭐 영업하는 일, 장사하는 일이 많으니까 막 교회 또 빠지기도 하고 교회 예배 드려도 막 힘들어 하니까, 야, 이 목사님 내가 놀랬어요. 예배 드리다가 그렇게 바쁘면 일을 줄이세요 이렇게 소리치는 겁니다. 와, 어떻게 성도들에게 야 성도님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야 이 목사님. 근데 저 느꼈어요. 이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당신이 일이 많아가지고 예배가 힘들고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리면 당신이 먹고 살기 힘들어도 일 그만두라고 그렇게 설교 시간에 막 외치는 겁니다. 이야, 할렐루야. 오늘 우리 예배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심이 되는, 솔로몬이 바로 그것을 오늘 왕이었지만도 누가 강요했던 것도 아니지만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데 솔로몬이 바로 1000번째 예배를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이렇게 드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1000번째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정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바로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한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솔로몬의 이 기도 1000번제를 드리고 솔로몬이 구한 것, 이 솔로몬의 기도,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자, 솔로몬의 기도는 자신의 문제에만 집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문제, 더 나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까지 집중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과 깊이, 넓이에 대해서 우리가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런 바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멘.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아멘, 하나님 교회를 생각하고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이렇게 솔로몬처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가정에 복을 주세요. 아멘. 오늘 자녀에게 복을 주세요. 할렐루야. 제가 늘 이렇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이 멀리 자녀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창세기 26장에 보니까 이삭이 농사짓는데 100배 복을 받고, 이삭이 르호봇의 그 넓게 하고 번성하는 르호봇의 복을 받았을 때 거기도 꿈에 뭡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누구에게? 이삭에게 하나님 나타나셨어. 할렐루야. 그게도 보니까 이 말씀과 유사하잖아요. 솔로몬이 오늘 번제 드렸는데 그 밤에도 브엘세바로 올라가서 이삭이 번제를 드렸더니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야, 번제를 드리니까 꿈에 하나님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 우리 인생한테 찾아오는 겁니다. 아멘. 저도 어제 하루 금식을 했거든요.
밤 12시부터 금요일 밤, 이렇게 토요일 새벽 12시부터 오늘 주일 새벽 12시 24시간 금식했습니다. 금식하고 내가 잠을 잤는데, 이야, 정말 솔로몬처럼, 이야, 하나님이 나타나신 게 아니라 꿈에, 야, 제가 어떤 그 기도원에 가서 집회를 막 인도하는데, 할렐루야. 그 기도는 저 경상도에 있는 기도원인데, 그 기도원은 뭐 큰 기도원인데 제가 청년 때 가서 늘 은혜 받고 막 그런 기도원인데, 그 기도원은 제가 강사를 한 번도 가지 않았는데 그 기도원에서 제가 집회를 막 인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원장님이 연세가 많으신데 이분은 아주 수도사 결혼하는 독신이고 나이가 70도 넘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 인도하니까 그 원장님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 설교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제가 원장님 옛날에 청년 때 기도 많이 했는데 오늘 이야 드디어 내가 여기서 설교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서 마치고 막 성도들 막 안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우리 정집사님 안수기도를 한번 받으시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꿈도 그렇습니다. 그런 막 영적인 꿈을 꾸면 꿈이지만도 야 이게 막 아침에 일어나니까 기분이 상쾌하고 하나님 주신 꿈이거든요. 아멘. 오늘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리니까 주의 종이 나타난 것이 하나님 직접 나타나 버렸어요. 하나님 직접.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찾아오셨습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셔드리세요. 할렐루야. 자, 저 뒤에도 할렐루야. 자, 저를 보세요. 아멘. 공부하는 중에도 하나님 찾아오시면 지혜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시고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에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응답하리라 응답하리라. 크고 비밀한 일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오늘 우리가 해결되어야 할 문제, 필요한 거, 회복되어져야 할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도와주십니다. 건강이 부족합니까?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십니다. 새 힘을 주십니다. 오늘 자녀들의 앞길이 열려집니다. 직장의 문이 열려지고 결혼의 문이 열려지고 또 학업의 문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데 오늘 필요한 재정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원교회도 하나님께서 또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부흥을 주시고 재정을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오늘 우리 자신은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일을 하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집사님들이 우리가 잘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기서 조금만 더 힘을 내고 내 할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솔로몬이 정말 지혜를 얻었잖아요. 이제 16절 이하에 나중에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이야, 거기 보니까 솔로몬이 정말 명판결, 현명한 판결 내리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한 아이와 두 어머니, 여자 두 명이 나타나서 아이를 한 명을 데리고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합니다. 자, 할렐루야. 자, 솔로몬은 뭡니까? 정말 여기서 진짜 엄마를 이제 가려내야 합니다. 아멘. 자, 솔로몬이 명판결을 내리잖아요. 야, 아이는 한 명인데 두 명이 다 자기 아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솔로몬이 공평하게 아이를 반으로 딱 갈랐어. 반씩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엄마는 울면서 내 아이 아닙니다, 내 아이 아닙니다, 저 여인에게 드리라고. 근데 한 여인은 뭡니까? 왕이시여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누가 진짜 엄마입니까? 반으로 갈라야 된다고 하는 이 여자가 가짜지요. 진짜 엄마는 뭡니까? 자기가 못 키워도 아이를 살리는 것이 진짜 어머니의 사랑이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를 받아서 명판결을 내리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솔로몬은 뭡니까? 과거를 벗어버리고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사랑받는 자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랑하는 자로, 감동을 받는 자에서 하나님께 감동을 주는 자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자로, 도움을 받는 자에서 도움을 주는 자로 솔로몬이 이렇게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솔로몬의 과거는 부끄러웠지만 그의 미래는 부러움을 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격 없는 솔로몬을 사랑하셨듯이, 할렐루야, 솔로몬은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자격 없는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으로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과거에 매여 있으면 새로운 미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오늘 과거는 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불로 과거의 잘못된 그런 생각과 상처 아픔 예수 이름으로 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탈지어다. 과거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새로운 미래, 하나님의 은혜, 축복의 미래를 정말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새롭고 놀라운 미래를, 오늘 미래가 다가왔습니다. 이제 미래가 열려집니다. 미래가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오늘 바로 솔로몬처럼 우리도 다 이제 과거가 아니라 새로운 미래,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와 축복과 또 하나님이 이 땅 사람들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분별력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솔로몬은 과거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새로운 미래로 1000번째로 예배로, 예배가 솔로몬의 인생의 가장 첫 번째 중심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밤에 찾아오셔서 꿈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이 지혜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솔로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제 과거의 상처, 과거의 아픔 다 벗어버리고 사단의 하나님 속삭임 다 떨쳐버리고 이제 예수 보혈의 권세 능력으로 새롭게 되어서 예수 이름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돌파하는 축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